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NETFLIX 애니메이션 신기록을 갈아치운 작품입니다라는 제목의 대만 기사와 이 영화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가 미국 영화일까요? 한국 영화일까요? 이렇게 물으면 대부분의 우리나라 시청자들은 물론 미국 영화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K드라마, K영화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이 영화의 기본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일본 소니 자회사 소니픽처스에서 제작하고 NETFLIX가 판권을 가진 확실한 미국 영화입니다. 그런데 지난번 영국 언론에서 이 영화를 K영화로 소개했듯이 아시아 드라마 영화만 평가하는 평가 사이트에 정말 최초로 미국 영화가 올라왔습니다. 마이 드라마리스트에 이 영화가 올라와 8.3점이라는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이 평가 사이트에서도 이 영화의 평가를 하기 위해 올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이 영화가 나온 지 7주가 지난 지금에서야 올렸다는 것입니다. 이 평가 사이트가 이 영화를 올린 이유는 두 가지로 추측됩니다. 미국 영화이지만 지금 너무나 인기가 많기 때문에 구독자들이 올려달라는 요구로 인해서, 두 번째는 영화의 국적은 미국이지만 이 영화의 모든 것이 한국의 것을 다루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가 이 영화가 마이 드라마리스트에 올라온 것을 알게 된 것은 바로 이 대만 기사 때문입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올해 개봉한 애니메이션 영화 중 단연 최고로 손꼽힙니다. 현대 대중문화와 초자연적인 액션을 과하지 않으면서도 신선하고 조화롭게 풀어냈습니다. K-POP 아이돌들이 비밀리에 악마와 싸운다는 설정은 자칫 유치해 보일 수도 있었지만 영화는 놀라울 정도로 섬세하고 세련된 방식으로 이를 풀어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작품이 마이 드라마리스트에 등재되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애니메이션, 특히 아시아권 외의 국가의 작품은 등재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의 경우 오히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K컬처를 접목하려는 많은 서구권의 시도와는 달리 K-POP 데몬헌터스는 그 영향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으며 단순히 미적인 요소를 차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존중합니다. 아마도 다른 작품들이 기회를 얻지 못했던 이유일 것입니다. 애니메이션은 깔끔하고 액션은 날카로우며 캐릭터들은 시각적 정서적으로 훌륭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음악은 스토리를 가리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음을 선사합니다. 재밌을 뿐만 아니라 화려한 볼거리 너머로 시선을 사로잡을 충분한 내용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서부 애니메이션으로서는 훌륭한 작품이 아니라 그 자체로 탄탄한 영화이며 장르를 넘나드는 스토리를 제대로 소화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똑똑하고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K-POP 데몬헌터스를 한 문장으로 설명하자면 일본 애니메이션, K-POP 아이돌 문화, 그리고 미국 슈퍼히어로 영화가 융합된 새로운 유형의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의 한국 전통 신앙과 K-POP 아이돌에 대한 오마주를 담아낸 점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시리즈 전반에 걸쳐 한국 문화와 K-POP 아이돌의 다양한 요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작진은 K-POP 아이돌의 요소를 흡수하고 변형한 후 한국 전통 문화와 무속신앙을 더욱 깊이 있게 녹여냈습니다. 요즘 헌트릭스에 푹 빠졌어요. 헌트릭스는 한국 스타가 아니라 영화 K-POP 헌터스에 나온 걸그룹이거든요. NETFLIX를 보다가 차트 1위를 했다는 걸 보고 바로 클릭했어요. 보고 나서 이게 바로 한국 드라마 스타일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K-POP 데몬헌터스를 봤을 때 마치 강렬한 한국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드라마 자체도 강렬했지만 노래도 정말 좋았어요. 빠른 리듬과 강렬한 팝 스타일이 특징인 한국 노래가 있는 K-POP 데몬헌터스는 멋진 영화입니다. 줄거리뿐만 아니라 즐길만한 노래도 있습니다. 요즘 한국 대중문화에 관심이 있다면 두 그룹의 음악 모두 꽤 즐길만 합니다. 대만에서 한국 문화에 관심이 없는 사람을 찾아보기란 힘들지만요. 영화 속 노래들은 한국 가수들이 많이 불렀어요. 영화를 보고 나면 마치 콘서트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저도 최근에 이 영화에 푹 빠졌어요. 보고 듣기에도 너무 아름다워요. 모두에게 인기 만점이에요. 오늘 집안일 하다가 다시 틀어봤어요. K-POP 데몬헌터스의 하이라이트는 K-POP 문화와 한국 신화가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신선하면서도 풍부한 문화유산을 담은 세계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K-팝과 초자연적인 요소를 결합한 이 작품은 놀라울 정도로 창의적이며 시각적 스타일과 음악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진정한 K-POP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라고 할 수 있죠. K-POP 데몬헌터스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K-팝과 한국 문화에 대한 감동적인 러브레터입니다. 음악과 판타지를 통해 자아수용, 화합, 그리고 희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K-팝의 전염성 있는 힘과 세계적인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노래에는 힘이 있다는 말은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일상생활에 압도당해 있을 때 영상을 보거나 노래를 듣는 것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주로 영어 시장을 겨냥한 곡이라 가사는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지만 가끔 한국어 문장도 몇 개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K-POP 스타일과 매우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NETFLIX에서 더피와 서씨 상품을 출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입소문을 타고 인기를 끈 중독성 있는 멜로디뿐만 아니라 K-POP 무대 동작을 따라한 영화적 연출은 음악의 매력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이러한 애니메이션 시도의 놀라운 성공은 한국 대중문화 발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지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입소문을 타고 퍼지는 멜로디와 반복되는 영어 가사로 가득한 K-pop 데몬헌터스의 노래들은 사실상 K-pop의 세계적인 매력이 정점에 달한 작품입니다. 정확한 가사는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특정 멜로디는 영화를 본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영화를 보고 난 후 음향과 조명 효과가 정말 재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헤드폰을 끼고 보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애니메이션의 카메라 워크는 걸그룹의 노래 리듬과 애니메이션의 리듬을 완벽하게 조화시켜 노래와 전투 장면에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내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짜릿함을 선사합니다. 영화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아기 호랑이가 화분을 정리하는 장면이에요. 너무 재밌어서 질리지가 않아요. 호랑이 머리 위에 있는 새눈새도 너무 귀엽고. 노래와 춤, 청각과 시각의 이중 즐거움. 디즈니, 이제 이 영화에서 뭔가를 배울 때가 됐어요. 이러한 주제는 교훈적인 설교가 아닌 각 K-POP 노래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K-pop을 듣지 않는 사람들조차 K-pop 데몬헌터스의 음악에 공감할 것입니다. 이 영화는 K-pop이라는 도구를 활용하는 동시에 그 메커니즘을 해체하며 현대 스타 문화와 팬덤 열풍이 만들어지는 방식을 고찰합니다. K-pop의 영향과 한국의 전설을 융합하여 성장 스토리에 적용하고 유머와 진정성 있는 감정을 자연스럽게 섞고 놀랍도록 재미있고 매혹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디즈니는 정말 한두 가지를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미국에서 이틀 전 다시 역주행하며 1위에 올라섰고 대만에서 아예 1위에서 내려온 적이 없이 부동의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만 반응만 봐도 그들이 이 영화를 얼마나 전문적으로 분석하고 열정적으로 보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영화가 언제까지 대만에서 1위를 달릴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